요즘 미국이 팁으로 난리죠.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드디어 올 게 왔구나 하면서 지켜보는 입장이긴 해요. 내가 미국에서 사는 오 년 동안 말하고 싶어도 못하고 꾹꾹 가슴속에 눌러놓고 살았는데 드디어 이 고약한 놈들 맛 좀 봐라 하면서 환한 미소로 한국에서 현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실 미국의 팁은 역사가 좀 있는 그런 문화인데 그런 건 이제 다른 좀 더 정확하고 전문적인 곳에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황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을 하나 짚어드리자면, 미국에도 당연히 최저시급이라는 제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최저 칠 불에서 최대 십삼 불 정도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문제는 팁을 일정 금액 이상 받으시면서 근무를 하시는 사람들은 이 최저시급이 삼 달러 정도로 줄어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람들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원분들에게 팁을 남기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진짜로 팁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니까. 그런데 이제 이 팁이 요즘 선을 넘고 있다 라는 게 문제인 건데, 사람들이 팁을 보통 언제 주냐면 아웃백 혹은 고깃집 같은 곳에서 서빙을 해주시는 분이라던가 고기를 구워주시는 이모님들이 있잖아요. 그러한 서비스를 해주시는 분들에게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면서 남기는 게 팁이란 말이야. Thank you for your service 하는 거야. 그런데 이런 서비스가 없는데도 자꾸 팁을 달라고 한다더라고. 상당히 열이 안 받을 수가 없죠. 내가 전화로 주문해서 완성된 음식을 내가 직접 가서 내가 픽업해가지고 내가 내 집에서 이 음식을 먹는데도 팁 달라고 눈치를 준다 이거예요. 예시를 들자면 내가 수산시장에서 회를 포장해 가는데 상차림비를 받는 꼴이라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물론 픽업을 하러 갔는데 너무 친절하시고 항상 너무 열심히 일하시는 직원분한테 팁을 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건 손님의 영역이잖아요. 애가 막 식당에서 우다다다 뛰어다니다가 내 식탁에 물을 엎질렀어. 여기서 괜찮아 라고 말하는 건 내 영역이라고. 근데 여기서 갑자기 그 부모가 와서 괜찮아 괜찮아 해버리면 어이없잖아요. 기분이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다. 게다가 포장도 둘째치고 키오스크로 내가 직접 찍어서 주문하고 직원이랑은 얼굴도 마주치지 않는데도 팁을 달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이게 뭐야? 니들이 한 게 뭐가 있다고 팁을 요구하는 거야? 라고 묻고 싶지만 총기가 합법이니까 웃으면서 이십오 퍼센트. 아무튼 이게 강도지 뭐가 서비스야. 그냥 곤이잖아요. 내 지갑 훔친 다음에 난 딴 돈에 이십오 퍼센트만 가져가 하는 거잖아. 싫어! 뭐가 도대체 어디가 서비스야? 내가 멀쩡히 이 가게에서 걸어나갈 수 있는 게 서비스예요? 내 목숨 살려준 게 서비스야? 그럼 thank you. 사실 헤네시스 구걸이랑 다를 게 없어졌죠. 위에서 말한 픽업이나 키오스크 같은 부분은 아니지. 이놈들이 더 악독하네? 헤네시스에서는 돈이라도 조금 쥐어주면 감사하다고 인기도라도 올려주잖아요. 갑자기 열받네? 니들도 해! 내 인스타 한 달 동안 염탐하면서 좋아요 눌러! 부계정도 세 개 만들어서 팔로워 늘려! 니들도 인기도 올려!